자, 그 다음에 이제 팔 절에 있는 말씀, 이제, 어, 먹을 것을 여름 동안 준, 어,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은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, 어, 여름과 추수 때, 이게 두 가지 때가 있죠. 여름은 곡식이, 여름은 추수 때 곡식이 무르익는 때를 의미하고, 추수 때는 그 곡식을 베어서 저장하는 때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여름은, 어, 곡식이 무르익는, 추수 때 곡식이 무르익는 것, 추수 때는 그것을 베어서 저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, 어, 그것을 잘 무르익게 해서 추수 때에 양식을 모아둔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, 어, 고대, 어, 이스라엘에서, 어, 추수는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략 사월경에 수확하고 밀은 그보다 이 주일 후에 수확을 하는 거죠. 보리가 사월, 밀은 그보다 이 주 후. 그래서 대략 사, 오월경에 추수가 끝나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따라서 잠언, 어, 육 장 팔 절은 잠언 십 장 오 절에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말과 육 장 팔 절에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니라는 말씀을 같이 겸해서 우리가, 어, 생각하면 쉽게 이해되어질 수 있고, 어, 십 절 잠언 십 장 오 절이나 육 장 팔 절에서 양식을 모은다라고 하는 것은 개미가 여름에 열심히 일을 해서가 아니라, 어, 개미의 이 부지런함에 대한 또 다른 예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육 장 팔 절에서는 개미의 부지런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, 어, 되겠습니다.